이번 주 나이스 물건을 소개합니다. 7월 28일부터 7월 30일까지 3일간 입찰 진행하는 매각 부동산입니다. 울산광역시 울주군 두동면 구미리 5번지, 용도는 단독주택으로 토지 935제곱미터, 건물 149.51제곱미터입니다. 본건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며 거실, 주방 및 방 3개, 욕실이 2개가 있어요. 해당 물건은 중산 소류지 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에는 주택, 농경지, 임야로 구성되어 있어요. 온비드에서 입찰 정보를 확인하세요. 유찰 시 다음 주 입찰 일정도 있습니다. 본 영상은 국유재산 온비드 입찰을 위한 참고 영상이므로 입찰 전에 현장과 공고 내용을 반드시 확인하세요. 다음 주에도 나이스한 물건으로 만나요.